할렐루야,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화요일 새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님 앞에 겸손히 서심으로 주님이 주시는 영적인 능력을 얻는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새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사야서는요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치 성경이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는 것과 같이 구약이 삼십구 권, 신약이 이십칠 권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서 삼십구 장까지는요 주로 심판에 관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뒤에 이 이십칠 장에는요 소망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요 누구나 희망과 소망의 소식을 듣기를 원합니다.
누가 싫은 소식을 듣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소망과 희망으로 가기 위해서는요, 불가피하게 어렵고 힘든 과정을 거쳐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어야 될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잘 듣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열 개의 나라에 대한 심판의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진정한 소망의 주체는요, 결국 열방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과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소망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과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의 주관, 주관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신앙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요, 주변 국가들이 멸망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속 시원하면서 이 이야기를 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사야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면서요, 그의 마음이 정말 두렵고 무섭고 떨렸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요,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다면요, 마지막 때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그 심판의 자리에 섰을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에게 주시는 책임이 있습니다. 구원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거저 얻는 것이지요. 구원받은 백성으로 어, 하지만 살아갈 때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며 살, 살도록 내가 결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내가 그것을 살아갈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해변 광야여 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것은 유브라데 강을 품고 있는 바벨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 땅의 심판이 얼마나 혹독한지 이사야 선지자는요, 환상을 보고 그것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야, 너무 힘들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혹독한 묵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요, 요통이 와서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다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해산하는 고통을 남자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쨌든 이 그만큼 정말 힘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사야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망할 것인데 바벨론의 고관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바벨론의 운명은 멸망하는데 먹고 마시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사람이라면요, 이런 말씀을 통해 영적인 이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가장 먼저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어떤 태도로 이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어떤 태도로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어떤 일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그게 어쩌면 성숙이라고 하는 단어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들은요, 지금 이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그건 아이들이니까 괜찮습니다. 그런데요, 어른이 되어서도 그러면 그거 참 힘든 일이죠. 크리스찬들이요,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믿지 않은 사람들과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어떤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때를 분별할 줄 알아야죠. 그런 신앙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가 깨닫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가 크리스천으로서 어떻게 처신해야 될 시대인가를 분명하게 인식하며 살아가는 신앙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 정말 중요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에 집중해야 할 때인가? 그러면 기도해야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해야 될 때인가? 그럼 말씀에 순종해야죠. 우리가 세상 가운데 힘을 내어서 헤치고 나가야 할 때인가? 그러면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살아야죠. 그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이 거의 일과 아닙니까? 오늘은 뭐 먹나? 아침 먹으면서 점심에 뭐 먹나? 점심 먹으면서 오늘 저녁에 뭘 먹나? 저녁 먹으면서 내일 아침에 뭘 먹나? 그렇게 되는 것이죠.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그렇지만 우리가 살기 위해서 먹는가, 먹기 위해서 먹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영화를 보는데요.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었습니다. 어떤 조직폭력배가 삶을 참 그냥 더럽게 힘들게 사는 것입니다. 옆에서요, 지켜보던 동생이요, 아, 형은 왜 이렇게 힘들고 더럽게 살아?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대답하냐면요, 야, 내가 이렇게 살려고 작정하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살게 되는 거야. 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살게 되었다. 믿음의 사람이 그렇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믿음의 사람은요, 세상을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이 있지요. 그 값어치를 아는 사람은 세상의 가치에 눈이 돌아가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두렵고 떨리는 것을 보게 하셨을까요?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런 삶을 살아서는 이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사야에게 그 힘든 환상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먹고 마시고 즐기는 삶이 무조건 나쁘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먹고 마시고 즐기는 삶이 아니라 영생을 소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놓치면요, 우리는요 그냥 살아가니까 살게 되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영생이라는 소중한 소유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여신 길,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배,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어떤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가를 깨닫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먹는 것도 좋은 것을 먹어야죠. 그리고 우리가 힘을 내야 됩니다. 좋은 음식을 통해 영양을 보충하시고요, 기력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에너지를 가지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살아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내게 주신 사명, 내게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건강도 잘 챙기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먹고 마시며 주님과 동행하기에 힘을 얻는, 그래서 기뻐하며 주님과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요, 하늘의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이요, 우리 믿음의 사람인데요, 우리가 어떻게 세상 가운데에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 오늘 표현해 보면요, 파수꾼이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 파수꾼이요, 이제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서 이십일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요, 이사야가 파수꾼의 심정으로 바벨론에게 임하게 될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때로는 관계가 될 때는요, 신앙적인 권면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동역자가 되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좋은 친구다 그러면요, 진심 어린 마음으로 충고도 해줄 줄 알아야 좋은 친구인 것입니다. 그런 진정한 충고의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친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는요, 서로 칭찬해야죠. 잘하고 있다고 하고 힘을 주고 용기를 줘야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때에 진정 어린 충고도 할 수 있어야 진짜 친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칭찬해야 할 때 맨날 잔소리하고요. 진짜 그 사람을 위해서 충고를 해줘야 되는데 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그렇게 충고를 해주지 않는다면 그는 좋은 친구가 아니죠. 우리가 믿음의 길을 함께 걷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말씀에 기반한 소망의 말씀을 해줄 수 있어야 하고요, 우리 신앙의 근거에서요, 신앙적으로 우리가 잘못된 것에 대해서 충고도 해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이 어떻게 전해집니까? 예, 체험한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경험한 사람들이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경험을 얘기하면서 신앙이 세상 가운데 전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일곱 살 때인가 아주 심하게 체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잡채를 먹고 체했는데요. 얼마나 심하게 체했는지 아주 일주일 동안 이 조금의 음식도 먹지 못했습니다. 조금만 먹으면 다 토해낼 정도로 아주 심하게 체했습니다. 병원에도 가봤고요. 주사도 맞아봤고요. 약도 먹어봤고요. 손도 따봤고요. <laughs> 양약, 한의학, 민간의학 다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일주일 동안 너무 고생을 한 것이죠. 근데 제가 딱 하나를 먹고 그게 다 나았는데요. 뭘 먹고 나았는지 아십니까? 가스 활명수 한 병 먹고 그냥 쑥 내려갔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체한 사람 보면 뭐라고 말할까요? 음, 무조건 그 얘기를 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이와 같습니다. 내가 인생의 문제가 막혀 있었는데, 영적인 문제로 우리가 막 고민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그 신앙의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방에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은혜를 경험하면요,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요, 은혜를 경험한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선택하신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요, 꼭 입을 열어서 말해야 전해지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말은 많이 하는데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오히려 말하지 않으면 못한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술 안 먹고 나쁜 일 안 하면 착한 의인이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먹고 내가 무엇 때문에 마시는가, 그 분명한 의식이 있는 사람이요, 결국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 복음의 지경이 넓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말을 잘 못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아도요, 묵묵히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람을 통해 주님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영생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왜 그렇게 신실하게 살았대? 그 사람 왜 그렇게 어, 말은 잘하지 않지만 그 삶의 모습이 그렇대? 어, 교회 다닌대.
그 사람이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교인이던데 여러분의 가정과 기업을 통해 오늘도 하늘의 소식이 주변에 전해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복의 근원이 되는 비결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어떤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가를 깨닫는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도대체 무엇을 위해 먹는가? 무엇 때문에 우리가 마시는가? 오늘 내가 먹고 마심을 통해서 힘을 얻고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세상 가운데 끼치는 삶을 통해서 복의 근원이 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기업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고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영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깊이 기도함을 통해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더 집중하는 하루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